그래서 그러면 잘 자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첫 번째, 아침에 단백질을 먹어야 돼요. 아셨어요? 모르셨죠? 아침에 단백질을 먹어야 돼요. 우리 몸이 뇌에서 호르몬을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수면 호르몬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저녁에 쓰는 호르몬이지만 그걸 언제 만들냐면 아침에 만들어요. 내가 쓰는 호르몬은 아침에 트립토판 아미노산이 공급이 돼야, 그게 단백질이에요. 단백질. 어, 대부분의 어떤 고기, 계란, 두부 뭐 요런 거에 있어요. 그런 트립토판 아미노산이 있는 단백질 식품을 아침에 먹으면 우리 몸이, 뇌가 먼저 뭘 만드냐? 행복 호르몬을 <laughs> 만들어요. 세로토닌 행복 호르몬을 만들어요. 그게 빛하고 같이 있어야 돼요. 그 트립토판 아미노산하고 햇빛을 봤을 때 광합성이 필요해요. 우리가 빛이 와서 얘가 세로토닌을 만들면 이 세로토닌이 저녁이 되잖아요. 그러면 어둠이 있어야 돼요. 밤에 원래 우리가 해가 지면 뭐 여섯 시나 일곱 시에 해가 지면 원래는 다 어둡잖아요. 근데 우리가 인공의 빛을 반짝반짝 반짝반짝 켜놓고 집에서 환하게 있을 뿐이지. 그쵸? 근데 이게 우리 뇌가 이제 세로토닌 호르몬이 멜라토닌 수면 호르몬으로 변환을 할 때 필요한 게 뭐냐면 어둠의 자극이에요. 어두움의 자극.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형광등을 꺼야 돼요. 형광등을 다 꺼야 돼요. 형광등 대신 간접 조명 예쁜 거 있죠? 그냥 스탠드 요런 거 이렇게 딱 켜놓고 다 기본적으로 어두움에 적응을 해야 돼요. 자, 그리고 이 빛을 감수하는 게 우리 눈이잖아요. 눈이잖아요. 자, 근데 밤에 자기 전까지 핸드폰 보면 돼요, 안 돼요? 이 빛이 얼마나 세요? 이 핸드폰 빛이, 그쵸? 이 핸드폰 빛으로 계속 세게 만약에 보더라도 화면을 어둡게 만들어서 해둬야지, 그 센 조명을 내 눈에 계속 비추면 잠이 안 와요. 이 세로토닌이 멜라토닌으로 안 바뀌어요. 그래서 여덟 시나 아홉 시 정도 되면 다 간접 조명으로 만들어 가지고 우리가 어두움에 조금 적응을 두 시간 정도는 최소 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내 몸에서 멜라토닌이 만들어져서 분비가 돼서 잠이 오는 거거든요.